삼십이 번 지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지문. 일단 삼십이 번의 정답은 일 번 체크해 놓고 이게 결국 해석을 한번 적어 보면은 결국은 여러분들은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은 결국 자신의 initial price, 초기 물건을 팔 때 초기의 가격 그리고 profit, 어떠한 수익을 충분히 sacrifice, 희생할 준비를 갖춰야 된다. 초기의 가격을 정할 때 그리고 그때 우리가 수익 이런 것들을 희생해야 된단 말이죠. 희생. 초기에 가격 정할 때는 어, 희생을 준비를 갖춰야 된다 이 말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어, achieve aim. 자, 이 aim은 목표입니다. 목표. 이런 목표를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서는 초기에는 가격을 좀 줄이자 이 말이죠. 이러한 목표라는 것은 바로 뭐다? 바로 위에입니다. 이거. 자, 충분한 적어봅니다. 충분한 시장 점유. 점유를 get 확보하는 것, 얻는 것. 이해됐습니까? 어, as soon as possible. 이건 뭐 가능한 한 빨리 되겠죠. 가능한 한 빨리. 어, 가능한 한 빨리 충분한 시장 점유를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 뭐 해야 된다? 그렇죠. 가격을 처음에는 낮춰야 된다 뜻이면 낮춰야 된다. 낮춰야 된다. 처음에는 그렇게 낮춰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때 once는 일단 뭐 한다면 여러분들이 일단 강한 판매량, 강한 판매량을 가지기만 한다면, 많이 팔았으면 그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어, 여러분들은 가격을 뭐 할 수 있다? 그때는 충분히 가격을 어, 증가시켜도 됩니다. 빈칸 추론. 처음에는 좀 낮춰야 되지만 어, 시간이 지나서 판, 어느 정도 판매량이 확보되면 가격을 증가시킬 수가 있다. 빈칸 기억합니다. 어휘. 뭐 하기 위해서? 결국엔 maximize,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최대화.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그런 다음에는 가격을 충분히 올릴 수가 있다. 하지만 처음부터는 가격을 잘못 책정하지는 말자. 됐습니까? 자, 일단 한번 적어봅니다. 바로. 자, 신제품 출시할 때 가격 책정 오류, 가격 책정 실수와 시장 수용을 위한 가격 전략.
처음에 실수하는데 시장에서 받아들일 만한 충분한 가격을 우리가 어, 정해야 된다. 처음 제품을 출시할 때 어, 가격 책정 실수를 우리는 많이 하더라 이렇게. 그래서 가격 전략을 좀 세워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ricing mistakes 가격 실수 되겠습니다. And 시장 market entry strategy 전략. 뭘 위해서? For new product. 자, 여기 시장 가격 실수가 되고 가격 실수. 그 다음에 마켓 진출 전략. 마켓 진출 전략. 됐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entrepreneur 기업들입니다. 기업들은 투입한다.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 됐습니까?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투입한다. 뭐 할 때? in ing 일 번, 이 번입니다. 아, 만들어내고 launch, 새로운 어, product, 제품과 서비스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내고 launch, launch는 시작하다, 출시하다. 동명사 일 번, 동명사 이 번. 시간과 노력을 투입합니다. 어, 투입하는 게 일 번 첫 번째고 그런 다음 make 이 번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는 실수를 저지르죠, 기업들은. 엄청난 시간, 에너지를 투자한 다음에 시간과 노력. 어떤 거냐면은 가격을 책정하는데 오버합니다. 오버. 지나치 높은 가격, 비싼 가격. 그러니까 overprice 줄거고 별표입니다. 이죠? 높은 가격을, 비싼 가격을 책정한다. 비싼 가격을 책정한다. 는 실수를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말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가격을 너무 비싸게 책정하는 실수를 범한다. 자, 그들은 뭔가를 만들었지. 수식합니다. 수식. 아주 매우 신중히. 여기까지. 전치사 about의 목적 없기 때문에 자, 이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care about은 그들이 엄청 신경 쓰다 또는 아끼다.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엄청 신경 썼던 물건이 드디어 나왔고 그 물건은 그들의 것이고 이랬죠. 그리고 이 강력한 바로 뭐다?
Ownership. 소유, 소유입니다. 소유. 소유. 소- 소유 감각. 그렇죠? 나의 것, 우리의 것, 애착감. 자, 이 엄청난 강력한 소유 감각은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Distort their perception of value이 됩니다. 그 가치가 가지고 있는 perception, 어떤 인식, 그 제품 가치의 인식이 어떻게 된다? 결국 왜곡된다. 왜곡. 왜곡. 이 ownership 때문에, 그죠? 우리는 결국은 뭐가 된다? 어, 이 가치 인식을 실패하게 왜곡하게 된다. 왜곡. 그래서 적당한 이성적으로 가격을 책정해야 되는데 싸게 물건 안 내놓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해서 만든 정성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제품인데 그래서 싸게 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치에 대한 인식이 왜곡되었다. Distort 어휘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cause 수식합니다. 그 가치, 가치는 결국 뭘 만들어낸다? 그들의 제품을 좀 비싸게 해야 될 겁니다. Cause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목적격 취합니다. Overprice, 높은 가격을 책정하도록 야기시키는 그러한 가치 인식인데 그 가치 인식을 어, 왜곡돼 버렸다. 그래서 너무 높게 책정한다는 겁니다. 자, 그들 대다수는 재빨리 깨닫게 됩니다. That 이하를. 그들의 뭐다? 최초 가격입니다. 최초 가격. 아, 최초 가격이 너무 높다. 이렇게. 깨닫긴 깨닫습니다. 최초 가격이 너무 높다 라는 것을 깨닫기는 하지만, 하지만, not all, 모든 이런 사- 이 부분 부정. Not all 하면 모든 이와 같은 사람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다. 그죠? 그런 사람도 있지만 안 그런 사람도 있다. 모든 사람이 다 happy 일 번하고 willing to 하는 것은 아니다. 뭐 할 때? To drop. 이 to drop이 여기에도 걸리고 여기에도 걸립니다. 일단 happy to drop 하면 가격을 기꺼이 떨어뜨리는데 만족하는 사람도 모든 사람이 다 있는 것도 아니다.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be willing to. 자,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하다. 어, willing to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꺼이 뭐뭐하다. 기꺼이 자신의 가격을 떨어뜨리는 사람도 있는 것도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이게 바로 not all 부분 부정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their product, 자신들의 제품 목적어를 more attractive, 목적격 보어 형용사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좀 제품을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격을 다운시켜야 되죠. 그래서 그 다운시키는 것에 happy한 사람 혹은 willing to 기꺼이 뭐한 사람 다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사람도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다. 해석됐습니까? 자, 그래서 쉽게 사람들이 어, 이 가격을 잘 못 낮춘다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럼 어떤 결과를 초래하느냐? 자, 이것은 very costly, 아주 값비싼 실수가 될 수 있다. That 어떤 실수? May lead to 결과를 초래하는, 그들의 사업에 뭘 초래한다? 실패입니다. 실패를 초래하게 되는 아주 값비싼 실수가 될 수가 있다. Costly mistake. 됐지요? 그래서 음, 어느 정도 하고 가격을 적당하게 어, 우리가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걸 알면서도 어, 기꺼이 내리는 사람이 잘 없다는 뜻입니다. 이래서 이들은 사업이 기울 수가 있다. 어, 따라서 여러분들은 자, when you launch, 우리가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 때, 새로운 서비스와 제품을 출시할 때 여러분들의 priority, 별표 쳐볼까요? 별표. 여러분들의 우선사항, 우선사항은 결국 뭐 돼야 된다? 어떻게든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시장 저 충분한 시장 점유를 가져야 된다. 됐죠? 충분히 시장 점유를 가져야 돼. 시장 점유. 시장에 우리를 많이 알려야 돼. 그럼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가격을 낮춰야 돼. 그래서 빈칸에 뭐다? 가격을 낮춰야 초기 가격, initial price의 수익을 희생해야 됩니다. 희생. 할 준비를 갖춰야 돼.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일단 이렇게 판매량이 나오게 되면 그제서야 가격을 뭐 할 수 있다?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그래서 시장에 물건을 최초 출시할 때 사람들이 가격 책정 너무 비싸게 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고 우리는 충분히 수용할 만한 가격, 적당한 가격을 해서 시장 확보가 충분히 되면 그 다음에 그 가격을 올릴 수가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